안덕균복지나눔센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희망나눔 도시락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봉사팀은 T멤버스에서 수고해 주시고 계세요. 정성스럽게 음식을 다 만들었고 이제 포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성북구 지역 사각지대 어르신 백 가정, 장애인 한 가정, 총 백한 가정이 배달이 됩니다. 오늘의 메뉴는 부추야채전, 콩나물무침, 어묵볶음, 제육불고기, 고추절임. 정성스럽게 준비한 만큼 이 도시락 드시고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. 봉사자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